마태복음 6장 1절에서부터 18절까지는 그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3대 의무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회당에 가면 유대인들은 다 동네마다 있는 회당에서 늘 이제 안식일을 지키고 회당 예배를 드렸잖아요. 우리가 마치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드리고, 또 유대인의 큰 명절, 예를 들면 뭐 유월절이다, 오순절이다, 수장절이다, 이런 큰 명절이 있을 때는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중앙 성소인 거기 가서 절기를 지키고 그렇게 했었죠. 근데 그 회당에 가면 유대인들은 늘 이 율법을 배울 거 아니에요. 그 율법을 배우면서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3대 의무가 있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그 3대 의무가 뭐냐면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18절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첫 번째가 구제. 오늘 1절부터 4절 나와 있는 거죠. 구제. 두 번째가 주기도문 나오잖아요. 기도. 세 번째가 이제 금식하는 얘기 나와요. 금식. 이거를 3대 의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세 가지는 꼭 잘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래서 구제, 기도, 금식. 요거를 종교적인 3대 의무로 강조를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1절부터 4절에서는 당시 유대인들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던 그 구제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늘 회당에 가서 배우지만 이게 진짜 바른 구제를 하고 있느냐, 이 문제를 예수님께서 이제 가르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3대 종교적인 의무라 그러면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이 구제 문제가 그렇게 절실하게 다가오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시골에서 어렸을 때 살았는데, 시골에서 살 때 보면 그 동네에 그 동냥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집집마다 문 두드리고 쌀 좀 달라, 이렇게 소위 말하는 동냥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우리 서울에 살면서 가가호호 누가 방문해가지고 쌀 한 대박만 주세요, 이렇게 구걸하며 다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경제적인 성장도 이루고 우리 사회가 어느 정도 부유해지니까 이 구제 문제는 개인적인 책임이 아니라 국가가 감당해야 되는 일이지, 그 국가의 책임, 우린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구제 문제는 내가 무슨 윤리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문제로 절실하게 살지 않고 있잖아요. 우리가 사는 시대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말씀이 그냥 아, 좋은 윤리적인 얘기인 것 같다. 나에게도 언젠가 무슨 뭐 선행을 베풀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착하게 살라는 말이겠지. 우리는 이 정도로 치부하고 넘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등잔 밑이 어둡다고 우리 사회가 이렇게 점점 부강하면 부강할수록 또 그 그늘에 가려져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죠. 특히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목회자에게는 그런 요청이 수도 없이 오잖아요. 특히 이제 교회적으로 이제 목동교회 같이 우리 양천 지방에서도 웬만한 규모에 서 있는 그 교회들은 이제 목회자들도 막 전국 각지에서, 그래서 우리 사무원은 그 사무 처리를 하니까 그거 알거든요. 연말이 되면 여기 져서 도와주세요, 저기 져서 도와주세요, 여기서도 월 얼마씩 지원해 주세요 하는 문서가, 공문이 한 막 100여 장은 연말이면 막 이렇게 쌓여요. 그 교회마다 연말에 그런 예산 회의를 하는 줄 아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그 구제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대인들은 이 구제를요 엄청나게 중요하게 가르친 이유가 있어요. 구제는 우리가 죽으면 하늘나라 갈 때 뭐 가지고 갈 수 있대요, 못 가지고 간대요. 내가 심지어 내가 옷 입고 있는 거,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돈, 그래서 뭐 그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죽으면 놓고 가지 가지고 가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유대인들은 죽어도 하늘나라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있다고 가르쳤어요. 이제 세 가지가 있다고 가르쳤는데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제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구제를 많이 하면 그 구제한 은덕은 하나님께 다 가지고 올라갈 수 있다. 유대인들은 구제를 그 정도로 중요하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잠언에서도 보면 잠언 19장 17절 말씀에서 구제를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렇게 말을 하죠. 구제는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것은 여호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돈을 꿔주는 거나 마찬가지래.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빚졌으면 우리한테 빚을 갚아줘야 돼요? 안 갚아줘야 돼요? 갚아준다는 거예요. 그 정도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구제하면 하나님께 꿔주는 거여서 하나님이 대신 언젠가 갚아주는 게 구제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구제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자, 그런데 구제를 그렇게 중요하게 가르치다 보니 예수님 당시에 구제를 잘못되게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무엇을 불지 말라? 나팔을 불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구제를 하는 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나의 도움이 절실한 사람들을 이렇게 선행을 베풀며 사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가장 우리에게 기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조차도, 그 소중한 일조차도 동기가 잘못돼 가지고 정말 그를 도우려는 동기가 아니라 나는 이런 것도 할 줄 안다? 나는 이런 일도 했다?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박수 받으려고 하는 거, 사람한테 무언가 반대급부를 얻으려고 하는 구제, 그런 구제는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으면서, 그렇다면 구제가 그렇게 중요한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제, 하나님이 받으시는 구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은 그 일조차도 자기의 영광을 구하려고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구제를 해야 하나님께서 그 구제도 축복을 해 주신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봉헌 생활도 하잖아요. 그래서 헌금도 하고, 또 교회에서 무슨 일이 있을 때, 뭐 행사나 뭔 일이 있을 때 다 교회 예산으로만 안 되면 후원금도 내고 이러잖아요. 그런 일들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일을 풍성하게 만들 수 있고 교회에서 하는 행사나 잔치를 더 이렇게 행복하고 부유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일이 뭐 봉헌을 한다든지 후원금을 이렇게 참여한다든지 이런 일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를 위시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런 함정에 빠지기 쉽지요. 아, 내가 이 행사하는데 이만큼 내가 기여를 했다. 그래서 저 일에 아무개는 뒷짐지지 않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일을 참여하고 기여를 했지. 이런 인정과 칭찬을 받고 싶은 욕구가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그런데 그 경계선이 거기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당연하게 그런 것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을 수 있으나 그게 까딱 잘못해가지고 나를 자랑하고 싶고 내가 이런 사람이다 과시하고 싶고 이 경계선으로 넘어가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절제가 그만큼 철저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구제를 실천하더라도 내가 내 자신을 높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그리고 내 자신을 높이고 막 나팔을 불다 보면 어떤 또 부작용이 생기냐면 구제를 받는 사람은 기분 나쁠 수가 있잖아요. 자기 프라이버시가 막 침해되고 그러니까 이런 부작용까지 생길 수 있는 것이므로 첫째, 구제는 참 좋으신 거니까 해야 된다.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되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고 해서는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은밀하게 해야 된다. 그 은밀하게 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비유가 그거잖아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어느 손이 모르게 하래요? 왼손이 모르게 하래요. 사실 이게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내 신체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면 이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면 그거는 신경이 마비된 사람, 중풍이 온 사람 아니면 이게 안 되잖아요. 그 정도로 은밀하게 하라는 비유고 강조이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복되게 살까? 우리가 살면서 다 복된 삶, 행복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고생하는 거잖아요. 좀 더 행복해지려고 노력하는 거고, 좀 더 행복해지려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 잠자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그 행복의 길을 우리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0절, 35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해요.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뭐 하대요? 복이 있다 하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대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 복된 삶을 원하면 이렇게 구제하고 베풀고 나누는 삶을 잘 실천할 수 있어야 진짜 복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막 인색하고 그냥 다 웅크리고 그냥 쌓으려고만 한다 그런 게 그게 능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결론을 제가 읽었던 책에서 한 에피소드를 소개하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많이 서점가에 한동안 팔렸던 마음을 열어주는 101가지 이야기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는 서커스라는 제목의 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그 글을 쓴 사람이 댄 클라크라는 사람이 그 책을 편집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댄 클라크가 10살 때 경험했던 거예요. 진짜 어린 시절에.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옛날에는 서커스가 유행을 했던 모양이에요. 옛날에 우리나라도 시골 막 천막친 극장이 유행한 적이 있었고 서커스 유행한 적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서커스 다 없어졌어요. 근데 미국에서도 한동안 막 서커스가 유랑하면서 동네 동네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시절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댄 클라크가 아버지하고 서커스를 보러 가가지고 이제 입장권을 사기 위해서 거기 이제 줄을 서 있는데, 자기 앞에 막 대가족이 누가 봐도 시골에서 올라온 것 같은 대가족이 표를 사려고 줄을 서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 2명하고 애들이 8명이에요. 그러니까 막 대가족이죠. 그래가지고 시골에서 올라온 게 한눈에 보이는 거예요. 막 애들이 그냥 서커스 볼 그 기대에 부풀어 가지고 막 거기서 좋아서 막 뛰고 있는 거니까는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버지가 자기 앞줄에 서 있는 그 대가족의 아버지가 이제 매표소 앞에 서가지고 어른 둘, 애기들 8명, 얼마입니까? 이렇게 이제 그 입장료를 물어봐요. 근데 물어보는데 그 매표소에서 얼마입니다라고 대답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 가격을 듣고 나서 희인의 그 아버지의 얼굴이 침울해지는 걸 느껴요. 왜 그러냐면 입장료가 모자라는 게 한눈에 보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아버지가 어떻게 할 줄을 몰라가지고 애들은 구경을 시켜주고 싶어서 시골에서 올라왔는데 돈이 모자라니까 정말 난처한 표정을, 막 실망하는 표정을 하고 있어요. 바로 그 뒤에서 지켜보고 있던 그 댄 클라크 아버지가 이렇게 가더니 그 아저씨 밑에서 자기 주머니에 있었던 20달러짜리 지폐를 밑으로 떨어뜨려요. 떨어뜨리면서 그 앞에 있는 가장한테 그럽니다. 여보시오, 지금 당신 주머니에서 이거 20달러짜리 이거 떨어졌다고 이러면서 이거 당신 건가 같다고 이렇게 하면서 주워줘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아버지가 그 가장을 돕고 싶은데 그 8명이나 된 애들에게 그 상처를 안 주고 누구한테 뭐 도움을 받았다, 구걸했다 이런 느낌 안 주기 위해서 그렇게 기지를 발휘한 거예요. 그래서 쫙 이렇게 흘린 척 해가지고 이거 당신 주머니에서 떨어진 거다 이러면서 해요. 그러니까 그 앞에 있는 그 대가족의 가장이 금방 눈물을 글썽글썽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 사람이 나를 도와주기는 도와주는데 남들한테, 우리 자녀들한테 부끄럽지 않게 하려고 기지를 발휘한 거다라는 걸 알고 눈물을 글썽글썽이면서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하고 감사 인사를 해요. 그리고 이 댄 클라크는 아버지하고 손잡고 돌아와요. 왜냐하면 아버지도 그 둘 자식하고 자기 아들하고 볼 그 입장료 그 가격이었으니까. 그러면서 그 댄 클라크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했던 그 행동을 보면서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을 목격을 했다. 자기는 서커스 못 보고 아버지 손잡고 다시 돌아왔지만 이렇게 말을 하지요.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의 이 구제라는 말씀도 한번 오늘 가슴에 잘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제를 실천하는 삶, 이건 나라가 할 일이지, 이건 교회가 할 일이지 라고 그냥 치부하지 말고 나의 삶 가운데서도 주변에 조금이라도 내가 손을 한번 내밀어주면 힘을 내고 용기를 낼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찾아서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복을 부어주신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뭐하다? 복이 있다. 오늘도 여러분 복된 삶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은혜를 내려 주셔서 우리가 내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 내 가족 중에, 내 친척 중에, 내가 알고 있는 친구 중에 손 내밀어야 될 사람이 있는지 잘 살펴보면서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게 하시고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사는 세상이 더욱 행복해지고 기쁨이 넘치는 세상을 만드는데 우리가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마음속에 모든 인색함은 몰아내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게 해 주옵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사 내 속에 있는 잡스러운 것들이 다 쫓겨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 충만, 믿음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원을 하나님 헤아려 주셔서 응답으로 채워 주시옵시며 오늘 성전을 찾아 나온 발걸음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그 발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케 이 아침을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